평화로운 마을. 그때 몬스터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하준이는 몬스터, 몬스터들에서 생존하려고 생존하려고 여러가지 무기나 아니면 집을 만들어 살려고 합니다. 하준이가 살 수 있는지 생각해서 아! 잡아먹는 중.
형아 뭐해? 형아 나도 아기 게임해.
들어오세요. 우와. 하준이는 이렇게 도망가다가 결국엔 잡아먹힌다고 한다. 으아. 하지만 하준이는 아직 안 죽었다고 한다. 하준이는 킬러들한테서 살아남으려다가 결국엔 죽으려고 한다.
형아 나도 하고 나도 하고 싶은데 못 둬.
아! 결국엔 죽었다고 한다.
나도 하고 싶은데 못 둬.
불청객이 들어왔다고 한다.
형아 나도 하고 싶은데 못 둬.
녹았어요.
해줘.
알겠어요. 넌 못하는 게임이다.
할 수 있어.
그 건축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단 뭐야, 누가 똥을 싸놓고 갔지?
이거 아니면서.
그 괴물인가? 일단 이걸 다 지워야 된대. 여기 내 자리가 아니구나. 내가 자리, 내 자리 어디야 근데 도대체? 이거 왜 안 지워져요? 저기요, 이거 이거 에러 난 것 같은데 내가 딴 집 지어야 되나? 어, 여기, 여긴가? 아닌데 저긴가? 되는데 여긴 어 그럼 여기가 내 섬이라고 일단 치고 높이 올라가야겠어. 아, 올라가는 중. 아하하. 잠깐만, 이거 용암은 좀 심했는데 올라가야 돼요. 여러분, 올라가야 돼요. 그리고 몬스터에 의해 여러가지 재해가 발생한다고 한다. 잠깐만, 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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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살려주세요. 더 높은 한도를. 근데 여기 살면 괜찮지 않을까? 하하, 내가 이제 이 세계의 왕이다. 하하하. 잠깐, 이거 언제 다시 오지? 일단 내려가야겠다. 하준이는 이거를 그냥 빌딩으로 생각하고 그냥 만들기 시작한다.
주라!
일단은 대충 만들어도 어쨌든 집만 만들면 되는 거잖아.
근데?
그, 그러니까 이걸로라도 만들자, 이걸로. 으아, 아니 그냥 날 가두면 되잖아 이걸. 이렇게 어, 꽉 꼈다. 으아, 살려주세요. 이러다가 숨 못 쉬고 죽겠다. 그러다가 근데 완전 철통보학인데 완전 먹고 못하겠는데. 어, 잠깐만. 내 얼굴이 튀어나온 것 같은데 아니네. 으아, 어쨌든 여긴 절대 접근 금지다. 접근 금지. 접근. 으아, 으아,
없자!
으아, 진짜. 으아, 어, 로안이 불청객이라는 사람이 화났어. 어, 살려주세요.
없자! 형아는 똑같은 거 해줘.
나도 니, 니 아이디어가, 아이디가 없어가지고 못해.
해줘.
싫어. <laughs> 죄송합니다. 지금 바로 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은 이 게임입니다. 아니 왜 넌 내 아이디어가 없어? 우리 모두 죽었습니다. 나서. 그렇지 않냐?
아니, 이거 아니죠.
아니야, 지금 우리 학교 맞아. 어, 우리 모두 학교에서 탈출해야 됩니다. 아, 갇혔어! 근데 오히려 여기에서 사는 게 괜찮을지도. 에. 과연 킬러, 킬러를 통과할 수 있을까? 어, 어, 어. 과연 이렇게 쉽죠?
형아, 없자! 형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네. 똥만 있네. 도망가야겠다. 그렇게 괴물들은 똥인 줄 오해하고 갔다고 한다. 새똥인 줄 알고 오해를 했다.
없자!
오, 살려주세요!
없자! 해줘!
에, 살려줘!
해줘!
하준이는 로안이라는 침입자에 의해
없자! 해주라고!
로안이라는 침입자에 의해 죽어버렸다고 한다. 우, 우, 그렇게 세계가 멸망했다고 한다.
없자!
최후의 일 인이 죽었다.
아!
사망.